영국교회 부흥을 위한 한국교회의 여정, 영국기도원정대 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영국 웨일즈 아버가베니 지역을 가보겠는데요. 영국의 많은 교회가 문을 닫고 사람들은 교회를 떠나고 있지만 매주 지역 여성들이 모여 영국교회 회복과 부흥을 위해 기도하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성윤근 기자입니다.
영국 웨일즈의 작은 마을. 140여 년 전 우리나라 최초의 개신교 순교자 토마스 선교사를 배출한 기독교 마을이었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많은 교회가 문을 닫거나 다른 용도로 사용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교회를 떠났습니다.
이 1881년 세워진 이 밥티스트 교회당이었는데 10여 년 전에 아마 이제 교회가 문을 닫고 다른 그 부동산 회사로 팔리고 갤러리로 이제 인테리어 하고 있는 중이죠, 지금.
그런 어려운 기독교 현실 속에서도 복음의 씨앗은 자라고 있었습니다. 30여 명도 채 되지 않는 작은 인원이지만 매주 이 지역 기독 여성들이 함께 모여 성경 공부를 하고 나라와 무너진 교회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CTS 영국기도원정대는 특별히 이곳을 방문해 현지 기독 여성들을 격려하고 함께 연합해 기도 사역을 펼쳤습니다.
계속적으로 사람들이 다 쉬지 않고 기도하면서 그 기도의 끈을 통해서 저희들 하나가 됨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고,
성령님은 우리 속에서 하나로 역사하신다는 거, 그리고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는 거를 또 깨닫게 되네요.
복음의 빛을 잃어버린 영국 교회와 예배가 사라져가는 현실 속에서 두 나라의 여성들은 다시금 영국 교회의 회복을 위해 오랜 시간 함께 기도했습니다. 평소 적은 인원으로 기도 모임을 가지던 현지 여성들은 이번 기도 원정대의 방문에 큰 힘을 얻고 지속적으로 영국 교회 회복을 위해 중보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The feeling together was when the ladies sang, the anointing fell of the Holy Spirit, and you could just feel the presence of God, and they blessed us so much.
I mean, our hearts are touched to think that you've come from the other side of the world to pray for us here, because we need your <laughs> prayers. Britain needs God to move again, the Holy Spirit to move again. And so we're just so thrilled to have you with us today.
무너진 영국 땅을 바라보며 같은 마음으로 눈물을 흘렸던 여성들의 기도가 이 지역을 넘어 영국 전체로 확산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CTS 성윤근입니다.